네, 이번에 분석해볼 종목은 서남입니다. 자, 서남 오늘 갭상승으로 시작을 해서 고스란히 주가가 밀렸어요. 한 번에 반등도 없이 지금 밀린 상황이라서 많이들 걱정하실 텐데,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게 갭상승으로 시작을 했을 땐 이 단기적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주가가 밀릴 수 있으니까 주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상황에서는 갭하락으로 시작을 할 때가 여러분들이 노려볼 만한 포인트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에도 이렇게 갭하락으로 시작을 할 경우 여러분들이 한번 노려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 주 월요일 주의해야 될 구간이 어떤 것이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도 어떻게 되는지 이번 영상 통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서남이 초전도체 이슈로 잘 올라오고 있던 상황이었죠. 하지만 최근 들어서 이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변동성이 너무 크게 움직이고 있어요. 이렇게 윗꼬리 남기고 크게 빠지고 윗꼬리 남기고 크게 빠지고 이것을 반복하다 보니 지금 많은 사람들이 쉽사리 이 구간에서 들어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초전도체 관련된 이슈가 아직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이 삼월 사일까지 우리가 충분히 다시 한번 반등 나오는 구간을 노려볼 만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삼월 사일에 초전도체가 공개되고 나면 그때는 주가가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뭐 지금 이렇게 밀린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걱정할 필요 없이 우리는 일단 단기적 수익을 노려보려고 해요. 만약에 나는 귀찮다, 이런 거 복잡하다 그러시는 분들은 확실하게 노려볼 만한 가격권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 지금 여러분들이 노려볼 만한 가격권은 현재 팔천 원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팔천 원 이하로 주가가 떨어지게 될 경우에 여러분들이 그때 매수를 들어가 보고 다시 한번 반등 나오는 것을 어느 정도 노려봐도 괜찮고, 당장 여기에서 이 대장주들이 움직여주지 않으면 서남은 같이 움직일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대장주에 의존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이 대장주 같은 경우 지금 신성 델타테크인데 뭐 씨씨에스도 마찬가지고 둘이 약간 다르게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신성 델타테크는 이 전통 초전도체 관련 종목으로 퀀텀 연구소에 직접적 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올라왔던 모습을 이렇게 꾸준하게 올라왔지만, 반면에 씨씨에스 같은 경우엔 이 신규로 초전도체 사업을 진행을 한다라고 이야기가 나오면서 주목을 받은 기업이기 때문에 좀 변칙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남 같은 경우엔 뭐 둘 중 하나가 올라가도 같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줄 텐데, 지금은 둘 다 조금 정체 구간에 있고 씨씨에스보다는 신성 델타테크를 따라갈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신성 델타테크의 지금 모습을 보면 충분히 다음에 반등이 나올 만한 구간이에요. 지금 이렇게 밀리긴 했지만 다시 한번 양봉 나와주고 지금도 올라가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 끝나지 않았다. 분명히 발표가 남아있기 때문에 더 올라갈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서남을 매수 타점을 잡아갈 건데, 제가 말씀드렸던 이 팔천 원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매수 타이밍을 잡아볼 만하고, 그리고 월요일에 만약에 갭하락으로 시작을 하게 될 경우 여러분들이 단기적 수익을 노려볼 만해요. 분명히 매수세가 들어와가지고 다시 한번 끌어올릴 겁니다. 그래서 이런 단기적 대응 어려우신 분들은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한테 대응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상세하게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전부 다 말씀드릴 테니까 뭐 같이 매매하시는 것도 괜찮고, 제가 말씀드렸던 타이밍에 들어가셔도 충분히 이 종목은 수익 볼만하다. 어디까지? 최소 만 천 원까지. 만 천 원까지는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으니까 여러분들 뭐 팔천 원에서 만 천 원이면은 뭐 삼십 퍼센트 이상 되죠. 이 정도 수익도 충분히 챙겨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혹시 이 서남, 이 바닥에서 놓친 거 아쉬워하는 분들 있으신가요? 제가 그동안 이 서남 영상을 찍으면서 바닥에서부터 말씀을 드려왔기 때문에 이 매수 타이밍 놓치신 분들 상당히 아쉬워하실 텐데 여러분들 아쉬워할 필요 없습니다. 지금 좀 변동성이 커져가지고 그게 좀 문제이긴 하지만 확실하게 이 종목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이고, 지금 서남이랑 비슷한 패턴을 보이고 있는 종목도 있어가지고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공략해 보신다면 충분히 이 삼월은 풍요롭게 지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 변동성 큰 종목들 매매하기 두렵다 하시는 분들은 좀 더 안전하게 이런 저점에서 들어가서 크게 먹을 수 있는 종목을 공유 드리려고 하는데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동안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했던 종목들을 영상으로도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파워로직스 앞으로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때 날짜가 일월 십일이었고 주가가 영상을 찍은 이후부터 무려 두 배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종목들을 제가 영상으로 공식적으로 매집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서 별도로 문자를 전달드렸었는데요. 영상을 찍은 이후에 매수 타이밍에 맞춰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를 전달드린 내용입니다. 자, 일월 십구일 열 시에 파워로직스 팔천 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발신번호 보시면 공일공 팔이사팔 오팔칠팔 상단에 적힌 제 번호랑 동일하죠. 총 이백팔십칠 분이 받아보실 수 있었는데, 그러니까 주가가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다시 한번 반등 타이밍이 나올 때 바로 이때를 매수 타이밍으로 잡고 문자로 전달 드렸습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엔캠 역시 제가 진작부터 여러분들한테 기회는 지금이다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었고, 십이월 삼십일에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었는데 이 엔캠 같은 경우 십이월 이십칠일에 자, 매수가 칠만 팔천 원 이하로 매수해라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 이후에 그 이후에 주가가 무려 다섯 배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영상만 봐서는 이게 매집 종목인지 아니면 그냥 분석 종목인지 제가 정확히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게, 이런 것들을 영상에서 공식적으로 말을 해버릴 경우 너무 많은 인원들이 들어와서 이 세력들이 원하는 패턴이 깨질까봐 제가 별도로 안내드렸던 것이고, 저희 구독자분들 이런 정보 제발 놓치지 마시라고 이렇게 전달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종목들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 공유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라고 시크릿이라고 남겨주시면 그분들한테만 살짝 공유드리겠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한 가지 해주셔야 될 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는 거겠죠. 자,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한테 제때 말씀을 드리려면은 문자로 드리는 방법밖에 없고, 제가 채널을 키우고 구독자분들을 늘리기 위해선 이 정도 혜택은 드려야지 여러분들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 시크릿 종목들은 어떤 식으로 선정이 되느냐, 여기에 대해서 궁금하실 것 같아서 거기에 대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아까 잠깐 힌트를 드렸습니다. 바로 이 세력들의 패턴이에요. 저도 이 세력들의 패턴을 모를 땐 항상 고점 부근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오랜 시간 이 패턴들을 연구를 했고, 그래서 제가 선정한 기준에서 세력들의 패턴이 나오는 종목들을 모아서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성과 검증기를 돌려본 결과 이 개월 만에 시장 대비 팔 퍼센트 일 퍼센트라는 초과 수익을 얻을 수 있었고, 이 종목들 중에 무려 칠십오 퍼센트나 올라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몇몇 종목들은 정말로 이렇게 무서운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구독 버튼 누르시고 문자로 시크릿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무료 추천 종목과 이 종목 분석 리포트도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다가 댓글로 대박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는 차마 영상으로 다루지 못하는 이 스페셜 종목까지 별도로 전달을 드릴 건데요. 제가 전화나 카톡은 안 되고 문자로만 받고 있는데 심야 시간에도 어차피 무음으로 해놓기 때문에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는 시간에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혹시 이상한 종목을 보내는 게 아닐까 그렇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자, 해당 종목 받아보고 분석하는 영상도 보고 며칠 흐름 지켜본 다음에 매수하셔도 됩니다. 물론 그때 시점이 되면 뭐 단가가 조금 오를 수 있는데, 제가 이렇게 드리는 종목들은 기본 두 배 이상 올라갈 만한 종목들을 선정하는 거기 때문에 이 목표가에 맞게 매도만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종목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러시는 분들은 구독 취소하시고 문자로 제외라고 보내주시면 그 즉시 문자 목록에서 제외해서 더 이상 문자로 귀찮게 하지 않을 거고요. 다만 저는 여러분들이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이런 종목들을 놓치고 나중에 아 저번에 영상으로 찍었던 저 종목이 시크릿 종목이었구나, 아 나도 진짜 매집할걸, 그렇게 후회하지 않기를 바랄 뿐이에요. 앞으로 구독자가 많이 늘어나면 이런 혜택을 제공해 드리는 것도 힘들 텐데, 그래도 저는 저의 초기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계속 확실하게 혜택을 드릴 것이고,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번 누르고 시크릿이라고 문자 남겨주셔가지고 이 돈벼락 주식과 함께 힘들고 어려운 매매가 아니라 여러분들 얼굴에 웃음 짓게 하는 행복한 매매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